야, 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보일언니 안녕하세요. 무슨 버실까요? 여보선 알겠어. 시작. 보일언니 안녕하세요. 아, 토끼님 극혐이에요. 보일은 저랑 사귀어요. 알았어. 아, 또 빵. 안경단님 안녕하세요. 레벨, 아, 뭐래. 안경 저랑 사귀어요. 알았어. 보일언니 유튜브로 헤어지자고 했어요. 아, 아니에요. 뭐래. 맞아, 매니저 고마워. 어? 나? 나? 아니, 여러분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진짜 남친이에요. 아니, 나 버실 중이야. 뭐라는 거야, 얘? 뭐래, 너 미쳤냐? 바람펴? 아니, 얘가 뭐래? 얘가 미쳤나? 뒤지고 싶나? 아니, 얘가 미쳤네? 아니, 고마워요, 여러분. 레벨언니, 보일언니, 뭐 안경언니, 토끼님, 여우매니저도 고맙고, 안경언니 진짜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요. 레벨언니, 알았습니다. 감사해요. 어쩌라고. 뭐래, 그건 제 아니? 매니저 아주 인정합니다. 뭐래, 자기소개 푹 인정. 자기소개죠. 맞아, 나 괴롭히지 마라. 어? 맞아, 나 얘랑 사겨. 맞아요. 저도 님 둘이 저격하고 싫어요도 마음껏 마음껏 누를게요. 어딜 가? 넌 가만히 있어, 사냥꾼. 뭐래, 너 어디 가? 그러게요. 그래도 다행이에요. 잘 끝났네요. <laughs> 이겼어요. 맞아요. 여러분 모두 감사해요. 진짜. 아니에요. 제가 더 고맙죠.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진짜 너무 감사하다. 아, 펠리카님 감사합니다. 맞아요. 좋게 끝나. 그럼 모두 안녕.